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름이에요. 오늘은 VDL의 컬러 코렉팅 프라이머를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 유튜버로 굉장히 유명하신 이사배님이 이 제품을 메이크업 베이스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화사한 메이크업을 하실 때에 꼭 파운데이션 전에 이 프라이머를 가끔씩 사용을 하는 영상을 자주 봤는데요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펌핑형으로 사용을 하는 프라이머인데요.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펌핑 용기가 진짜 좋더라고요. 다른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 정도 펌핑을 했을 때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은 좀 픽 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만 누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나와요. 정말 양 조절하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완전히 콩알만한 사이즈도 이 펌프 형식으로도 양 조절이 가능합니다. 가끔가다 로드샵 제품 중에서 좀 케이스가 부실한 그런 제품들도 많아요. 근데 일단은 이 VDL은 이 용기부터 굉장한 합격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름이 컬러 코렉팅 프라이머인데요. 프라이머 기능은 얼마나 좋을지는 솔직히 제가 프라이머를 엄청 많이 사용을 하는 피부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큰 장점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 컬러 correcting 역할은 확실히 하는데요. 그리고 제가 이사배님 영상을 보면서 알게 된 팁인데요. 요즘에는 파운데이션도 굉장히 똑똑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darkening이 하나도 없는 제품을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. 그럴 때 톤업 효과가 있는 컬러 correcting 제품을 사용을 할 때 darkening이 생겨도 바르지 않았을 때에 비하면 덜 칙칙해 보이더라고요. 화사하고 뽀샤시한 피부 표현을 연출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메이크업 파운데이션 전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앞쪽만 한번 발라봤어요. 나한테 정말 잘 맞는 파운데이션인데 darkening이 조금 걱정이 되는 파운데이션이다 싶으신 분들은 이걸 베이스로 깔아주셔도 되고, 그리고 또 한번 이용을 하자면 베이스로 얇게 깔고 이왕이면 좀 더 밝혔으면 하는 부분에 파운데이션이랑 약간 믹스를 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이 조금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정보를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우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